자연수 n에 대해서 이차 함수의 그래프랑 y는 nx의 교점 중 원점이 아닌 걸 a, 그리고 그 이차 함수랑 요 친구 기울기가 좀 더 크죠? 교점 중 원점이 아닌 걸 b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먼저 이렇게 기울기가 좀 작은 거 하나 그려보고, 기울기가 n 플러스 2 좀 큰 거 하나 그려보고, 되지? 이렇게 해서 이차 함수가 뭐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? 됐죠? 그럼 먼저 만나는 점, 요 점을 우리가 A라고 하고요. 요 뒤에 만나는 점을 B라고 해봐. 되겠지? 얘는 y는 nx라고 하고 얘는 y는 n 플러스 2의 x예요. 그러면 요게 2차 함수랑 만나니까 2x제곱이랑 같다. 여기에 2x제곱이랑 같다 하면 x좌표가 나오겠네. X는 원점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0이 아니야. 됐죠? 나눠주면 x가 2분의 n이네. 얘 2분의 n, 다시 요 직선식에다 대입하면 2분의 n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됐지? 마찬가지로 얘도 x가 0 아니니까 이렇게 나눠줘. 그럼 2분의 n 플러스 2네요. 2분의 n 플러스 2고 또다시 대입해주면 2분의 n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된다. 됐지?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하고 싶은 건 OAB, O가 원점이에요. 그럴 때 요 넓이네, 요 넓이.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건데 얘를 어떻게 구하냐? 쪼개서 구한다라는 거예요. 봐봐. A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을 한번 그어보세요. 뭐 이렇게 되겠지. 맞아? 그랬을 때 요 A부터 A'까지 거리, 요 점을 A'라고 하자 이거지. 그럼 A'는요, X좌표가 2분의 N이잖아. 됐지? 그러면 Y좌표는 요 X값을 이 직선식에다, 기울기가 큰 직선식에다 대입하면 2분의 n, n 플러스 2니까 제곱해서 요렇게 전개해서 요렇게 써도 되겠다. 맞죠? 그러면 A'의 길이는 여기에 가에서 얘를 빼래. 아, 그러면 A'의 높이에서 A를 빼라. 요렇게 하면 되겠지. 그러면 얘가 가네. 너 이거 가야. 되겠지? 그리고 삼각형 OAB의 넓이인데 굳이 왜 얘를 구해놨겠어? 얘를 써먹으려고 구해놨겠지. 얘를 밑변으로 봅시다. 그러면 여기 요 주황색 넓이는요, 얘를 밑변으로 보면 이만큼이 높이야. 됐지? 그 높이는 2분의 n이고요. 됐죠? 그리고 두 번째, 여기 하늘색 넓이 얘를 구할 건데 얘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수선을 내리잖아요. 그러면 요게 넓이야, 높이야. 됐지? 그러면 요 길이는 뭐 2분의 n 플러스 2에서 2분의 n을 빼니까 1이 될 거야. 되겠지?
그러면 결론적으로 요거다. SN이라는 건 2분의 1 곱하기 A prime이라는 요 밑변 길이 있죠? 요거 그냥 계산해 버릴까? A prime이 여기 보면 요 높이잖아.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2분의 n제곱을 빼면 A prime이라고 그랬죠? 요거 딱 빼버려. 그럼 2분의 2n이니까 n이네. 됐죠? 요거 n 곱하기 주황색 넓이는요, 높이가 2분의 n이야. 됐지? 그리고 더해줘. 2분의 1 곱하기 n 곱하기 요 1, 요걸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지. 됐죠? 전개하면 첫 번째 전개하면 주황색 넓이, 두 번째 전개하면 하늘색 넓이 나오는 거. 됐죠? 그래서 나식에 들어갈 건 요거네. 이게 나네. 되겠지? 그러면 요거 좀 정리를 해줍시다. 너는 2분의 1 곱하기 n 곱하기 2분의 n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얘는 4분의 n제곱 플러스 2n이고요. 요게 지금 100보다 커져라 라는 거네. 그러면 n제곱 플러스 2n은 누구보다? 400보다 크다는 거고, 양변에 1씩 이렇게 더하면 완전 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, 좌변을. 그러면 n 플러스 1의 제곱이 401보다 커지는 최소의 n. 요거 20의 제곱보다 1 크잖아. 그럼 얘는 21의 제곱이면 되겠지. 그럼 n이 20일 때 되겠죠? 그러면 최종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요 20이라는 요 값을 k라고 합니다. 됐지? 그 k를 두 개의 식에다 대입해서 더해줘 라는 거니까 2분의 20의 제곱 400 더하기 40, 여기 가에다 대입한 거고요. 나에다 대입, 그러면 2분의 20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네. 그러면 요게 2분의 440이니까 220이고요. 요게 10 더하기 1이네. 그럼 11. 그러면 최종적인 정답은 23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